이 칸타타는 예수님이 못 박혀 돌아가신 후 예수님을 회상하며 기다리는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의 감격, 예수님의 오심을 크게 기뻐하며 환영했던 때를 회상하며 예수님의 참사랑을 깨닫고 우리의 믿음을 더욱 확고히 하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그날 그 자리에 제가 있었습니다. 제가 바로 그 증인입니다. 제가 보았던 것을 사실 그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새벽에 대제사장들이 장로들과 서기관들과 함께 예수님을 결박하여 끌고 갔습니다. 대제사장들은 빌라도에게 예수님의 죄를 고발했습니다. 명절 때가 되면 백성들이 요구한 대로 죄수 한 명을 풀어주는 전례가 있었습니다. 우리들이 나아가 예수님을 풀어주십사 부탁을 했지만 빌라도가 대답하길, 너희는 유대인의 왕을 내가 풀어주기를 원하느냐? 그때 그때 대제사장들이 말했습니다. 죄를 다스리고 이스라엘을 일으키고 바라바를 풀어주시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그날이었습니다. 예수님을 처음 만난 그날, 예수님께 내 모든 것을 맡겼습니다. 그리고 평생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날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모른 척 부인하며 도망쳤던 그날, 예수님에 대한 내 믿음이 모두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런데 행복할 줄 알았던 나의 삶, 평생을 따르기로 맹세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던 그날, 나의 삶은 다시 무너져 내렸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날, 나의 욕심, 나의 죄, 그 십자가에 함께 못 박았습니다.
모든 것이 무너져 내렸네. 모든 것이 무너져 내렸네. 주님을 부인했던, 주님을 외면했던 나의 모습 저 십자가 앞에.
모든 것이 무너져 내렸네. 모든 것이 무너져 내렸네. 나의 일생을 바친 나의 전부이신 주님이 고통당하신 그날로부터
내 욕심과 교만을 함께 못 박았네. 내 욕심과 교만을 함께 못 박았네.
세상을 향한 사랑 이루셨네.
나의 모든 것 주 십자가 앞에 무너져 내렸네. 나를 위해 주 십자가 지신 그날에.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이에 성소 휘장이 찢어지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갈라지고 무덤들이 열리며 백부장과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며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땅이 흔들리고 바위가 갈라지며 휘장이 찢어지고 무덤이 열리네. 땅이 흔들리고 바위가 갈라지며 휘장이 찢어지고 무덤이 열리네. 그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그는 진실로 하나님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그는 하나님의 아들. 땅이 흔들리고 바위가 갈라지며 휘장이 찢어지고 무덤이 열리네. 땅이 흔들리고 바위가 갈라지며 휘장이 찢어지고 무덤이 열리네. 하나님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영광이요 하나님께 영광 영광 그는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영광이요 하나님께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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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아버지 집에 거하라. 참된 평안 넘치네. 고통과 눈물 다시 없는 곳 내 아버지 주님 계신 곳. 주님께서 예비하신 집에서 나의 주님을 만나네. 영원한 안식 주시는 주님과 나 영원히 살리라. 아버지 집에 거하라. 참된 평안 넘치네. 고통과 눈물 다시 없는 곳 내 아버지 주님 계신 곳.
아버지 집에 거하라. 참된 평안 넘치는 고통과 눈물 근심 없는 곳 내 아버지 주님 계신 곳.
내 아버지 주님 계신 곳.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부활의 소망이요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했습니다. 우리가 바로 이 일의 증인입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 같이 나도 너희를 보냄이라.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
내가 세상 끝날 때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하리라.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우리가 증인이라. 우리가 증인이라. 예루살렘에서 시작된 복음 땅 끝까지 이르도록 주님의 증인되어 부활의 증인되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주 십자가로 이루신 사랑 전하리. 우리가 증인이라.
기뻐하며 경배하세. 기뻐하며 경배하세. 주의 사랑 주의 되어 한강되게 하시네. 노래하며 행진하여 싸움에서 이기고 승전가를 높이 불러 주께 영광 돌리세. 주께 영광 돌리세. 예수 예수 어두운 곳에 이기고 빛으로 이 세상 다스리시네. 찬양 찬양 다시 오실 주 예수 부활의 찬양 되신 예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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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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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무덤에 머물러 예수 내 구주 새벽 기다렸네. 예수 내 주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두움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령 함께 길이 다스리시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헛되이 지키네 예수 내 구주 헛되이 범하네 예수 내 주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두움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길이 다스리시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예수 내 구주 우리를 살리네. 예수 내 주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두움을 이기시고 나와서 함께 길이 다스리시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